명씩 붙이고 뭐 두 명씩 그걸 붙이지 말고 그래갖고 싹 다 들어가서 해야지.
이쪽은 먹으면 안 돼, 안 돼.
한 나무 두 명 아니면 세 명?
두 명, 두 명씩.
두 명.
그래, 한 골에 세 명 들어가야 돼.
한 사람은 집어고 두 사람 따고 맞죠?
그렇지. 그거 모자라면은 나중에 또 따는 게 늦으면은 같이 적고.
한 Hai người một cây thì một cắt là ba người lú.
cầm giỏ đi hái hả? Hái đổ vô vàng đúng không?
Ở đi bữa thôi không?
Hái nha, cắt nha.
아니, 아직 안 돼. 저 안 덜 따요. 덜 집었어. 다 찍고.
요거 보이래.
아니, 저 안에, 이 안에 한번 쑥 들어가 버려.
들어가면서 하면서 해가
가면은 안 집었는 게 있어. 안 집었는 거. 가면은 안 집었는 게 있어.
다 들어가지 말고요.
예?
다 들어가지 말고 몇만 들어가.
Hai người mỗi mình một cách.
돼, 돼,
그러면 요, 이리 와, 이리 와. 어이.
이쪽에 거의 다 하는데 좀 넘어갈 거야.
저 위로 다 들어가시면 돼.
저 위에부터 붙어요.
어디?
그게 부러지면 그렇게 나오면 되는데. 안 된다.
예. 실장님도 와보래. 그 아줌마들, 그 전사님도 두 분 따라보고. 그래, 둘이서 세 명 딱 들어가야 되지. 안 그러면 와,
내 여줄 치는 거 다 치우고 갈게. 그건 사람들 안 들어가.
저장고로 들어갈 거예요.
분들은 원래 거기 하잖아요.
사과 샘플을 소개하겠습니다. 경북 사과 미얀마 부사인데요. 이 샘플은 5kg 박스이고요. 포장은 5.7kg 이상 포장하고 있습니다. 실중량이 5kg 넘게 포장이 되겠습니다. 택배를 할 때는 그물망으로 싸서 나가고 있습니다. 10kg 박스인데요. 5kg는 1단으로 나가고요. 10kg는 2단으로 나갑니다. 5kg 개수가 15가에서 16가 정도 되네요. 10kg는 박스 포함 11kg를 담고 있습니다. 사과 한쪽에 약간의 흉이 보입니다.
가정용 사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